빨리 타! 시간 없어, 시간. 형!
어.
그리고 아까 거기 그 미션 그런 거에 무슨 열쇠 같은 거 없었어?
뭘 미션을 찾아?
아니, 지금 뭘 홍철이가 가방을 찾았는데 어디 선반 같은데 열쇠로 묶여있대.
어. 에?
어?
어? 그 봐, 봐봐봐. 아까 그 형 그 봉투나 이런 거 봐봐봐.
봉투 없는데?
가방이나.
어.
아까 그거 어디다가 놨어? 어, 봐봐, 찾아봐봐. 거기에 열쇠 같은 건 아니면 가방이나 이런 데 한번 찾아봐.
봉투 열쇠 있어.
가방이나 이런 데다 또 넣어놓을 수 있으니까.
봉투 어디 있는데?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아,
일단 가, 가자.
왜?
아, 일단 그 홍철이 일단 글로 가자고.
아니, 찾았냐고.
아 이거 봉투를 찾아야지 형.
열쇠가 있어야지.
어?
봉투를.
찾았어?
봉투를.
뭐?
봐봐.
아, 왜 봐봐.
아니, 봐봐.
아, 여기 있다고.
아, 있어?
어, 안에 그러니까 봉투가 있다고.
아니, 그러니까 있냐고, 거기에.
봐봐 형, 왜 그래?
안에 봉투가
아니,
아니 뭐야?
있다고. 그러니까 일단 가자고.
아, 뭐.
아니 왜 갑자기 시나리오를 써?
아, 나 지금. 아, 뭐, 있냐고.
일단 출발합시다.
아 갑시다.
아, 일단 저기 아저씨 출발합시다.
가시죠.
아니, 여보세요? 어, 어디냐?
여기는 응암역이야, 형.
홍철아, 준하 형인데 거기 있어. 일단 우리가 글로 갈 테니까 응암역에 있어.
형님, 응암역에 있는 게 아니고 가방을 못 갖고 내리니까 저희는 계속 열차 안에 있어야 돼요.
아, 알았어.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가만있어 봐.
이게 어차피 형 한 바퀴 도는 거니까 계속 와!
이게 이게 한 바퀴 도는 거지.
우리가 내려가 있을게!
그래, 형하고 저희가 가가야겠다.
야, 그럼 내가 일단 내려가서 그 열쇠로 열어줘야 될 거 아니야. 열쇠는 내가 갖고 있단 말, 아, 아니야. 아무튼 있단 말이야. 어디인가에.
형이 지금 열쇠 갖고 있다고? 진짜요?
저기 아무튼 너 일단 타고 와.
알았어요, 형. 형, 우리 어디, 어디냐면 맨 뒷칸이야.
아, 맨 뒷칸. 맨 뒷칸 빨리 가. 저기 아저씨 그쪽으로 좀 부탁드려요. 어, 어.
여기 내려줘.
뛰, 뛰어, 뛰어, 뛰는 게 나아. 이거 지금 뛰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일로, 일로, 일로.
아니 아니 아니, 일로 올라 올라가 올라 올라가.
오, 일방 아니야, 일방? 네. 아까 우리 내려왔던 데다, 여기.
어, 여기. 어우, 다행이다. 어우, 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네, 지금.
어. 우리 우리 내려왔던데.
당기더라고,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아까 거기는.
아니 여기라니까. 빨리 내려야 지금.
내려, 내려. 아, 잠깐만.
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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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려 내려.
빨리. 신호등, 신호등, 신호등.
야, 신호등.
형, 문 닫고 가, 문 닫고 가!
야, 문 닫어.
열쇠 챙겨!
형, 어디가? 여기야! 아유, 여기야!
어, 이제 디지털, 디지털 미디어 시티. 준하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데.
Digital Media City, Digital Media City. For Rail, Airport, Railroad. Please watch your step as you leave the train.
준하 형 없어.
아, 미치겠네. 없는데?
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형님?
왔네, 왔네. 아, 못 탔다, 못 탔다. 아!
오.
이거 맞는 거지? 아, 갔어.
에이 형님?
어, 홍철아, 어디냐?
형님, 저희 디엠씨에서 준하 형 만나기로 했는데 준하 형 전화 안 받는데요? 지금 지나왔어요.
아, 나 미치겠네, 정말. 진짜 늦었네, 또. 야, 이거 큰일 났네, 시간이 없는데.
아, 준하 형이 디엠씨로 가긴 갔어요, 형님?
아, 내렸지.
아니, 이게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계속 저희가 움직이고 있어요, 형님. 아, 준하 형이 제 시간에 도착을 못한 것 같아요, 형님.
진짜야? 네. 큰일 났다, 시간 없는데.
여보세요?
지금 시각 사십사 분. 약속된 삼십 분이 지났다.
아, 열쇠를 빠뜨리고 와가지고.
약속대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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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혼자, 나 혼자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내가 여기 있다 멤버들을.
바로 폭파시키고 싶지만.
아, 예, 예, 예. 잠깐만.
일단 모두 차가 있는 곳으로 모여라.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빨리 타요.
뭐야, 뭐야, 뭐야.
야.
아니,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야, 미션 실패야.
아, 저기 있네요.
나, 아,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타, 타.
연기하지 말고 빨리 타.
형.
이 봉투 안에 열쇠 와봐, 이거.
봉투 안에 있잖아, 이게.
어쩌라고, 이제 어째, 이제 어째까.
그러니까 이거 실패했잖아.
어째까 터뜨려. 빵, 빵 하고 터뜨려버려. 아, 힘들어. 지금. 어차피 우리는 나와 있으니까 터지면.
어, 왔어, 왔어.
왔다, 왔다.
실망이군.
그러니까 저기 죄송합니다. 저, 죄송한데.
일곱이서 가방 하나를 못 찾다니.
아니, 그러니까 현실하고 이게 다르다니까요.
그냥 터뜨려! 진짜 끝장내게.
다들 알다시피 이번 미션은 실패다.
야, 알아.
여의도 쪽으로 와라.
뭐라고요?
예?
뭐라고요?
여의도 쪽으로 와라.
예.
네가 와! 네가 와! 그냥.
여의도 어디로 가요?
아, 무슨 범인이 물어본다고 또 대답해줘.
화났나봐. 화났나봐. 어, 화났나봐.
뭐라 그래?
형님, 지금이라도 얘기하면 저희가 죄를 좀 사해드리죠.
아, 그렇죠. 여보세요?
비상사태다.
네?
너희들이 소란 피우는 사이 차가 적들에게 노출됐다. 뒤에 흰색 차 두 대 따라온 거 보이지?
어?
안 되겠군.
뭐가, 뭐가요?
일단 내비게이션이 안내하는 곳으로 와라.
진짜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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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있어요.
따라왔어요, 진짜.
정장 입으신 분들.
오, 심지어 외제차야, 외제차, 외제차야.
아니, 진짜 우리 따라오네?
어, 어 진짜 계속 따라와, 두 대.
저기 앉아있는 거 아니야, 보스?
어야, 좀 무섭다.
어, 왜 이렇게 붙지?
오, 아니, 뭐야.
아, 우리 자꾸 막 어디로 몰아가는 것 같아요, 형님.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오, 장난 아니야. 형, 좀 따돌려봐요, 형.
야, 이거 똑같아.
형, 이런 거 영화 보면 막 운전해서 따돌리고 하잖아요.
예, 이 차로 안 된다니까.
아니, 원래 이런 거 범퍼 막 부서지고 막 점프하고
안 된다니까. 아, 영화랑 달라. 영화하고 지금. 일로 가는 거 같은데?
아니, 왜 뭐 뒤에서 뭐라 자꾸. 어, 여기 MBC 신사옥인데.
어?
어, 우리 차다.
노홍철 차 아니야?
내 차인데?
어, 내 차도 있는데? 어? 내 차도 있네?
내 밴, 내 밴. 이천육 년식.
내 차는 없네.
저밴 누구야? 저밴 누구야? 누구 안다 그때?
잠깐만.
야, 저밴 누구야? 잠깐만. 야, 저거 연예인 한 명 왔네.
여기, 여기다 이렇게.
아, 그게 아니라 우리 보고 저 차로 옮겨 타라는 거 아닐까?
와, 이거 그럴싸한데? 텔레폰 박스?
저쪽으로, 저쪽으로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저기로 전화 받으러. 야, 이거 위에서 막 이렇게 전자석으로 올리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혹시나 움직이지 마, 함부로.
근데 전선이 연결.
야, 문 좀 닫어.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아, 내리지 말라니까.
터진다, 터진다.
아직 몰라. 참, 이제부터 터뜨린단 말이야. 내리는 거 아니야.
아, 꼭 영화 보면 닭도리들 있잖아.
닭도리라니야? 어, 왔어. 이거 봐, 왔잖아.
시동, 시동 안 소리, 시동 안 소리 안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성격이. 여보세요?
그 차가 적들에게 노출되기도 했고 너희들도 불편해하니 건너편에 있는 차로 바꿔 탈 기회를 주지.
뭘
봐봐, 저걸로 갈아타는 거라 그랬잖아, 내가. 저 밴, 저 밴.
아, 저, 저걸로요? 자, 뭐야, 뭐야, 그냥 가.
뭐야?
뭐야? 자, 뭐야, 뭐야, 그냥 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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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차가 더 있는데요.
아, 뭐야?
저기, 저기 차가 더 있는데요.
아.
어때? 차가 마음에 드나?
아, 나 정말
진짜 완전 속았네.
아니 저기 이거 탈게요, 이거 탈게요.
아, 진짜 완전 나 저건 야, 진짜 나. 야, 어이가 없다. 대박.
저거랑 이 차랑 뭐가 다른데요?
근데 저게 조금 더 기동성이 있, 있지.
뭐가 다릅니까?
에어컨도 나오잖아.
에어컨이 나오네. 에어컨 나와. 저건 에어컨 나와.
게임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딩동댕.
유재석.
예.
차에서 내려 앞에 있는 공중전화로 가라.
아니 이름 부를 거면 왜 유재?
아니 이거 눈치 게임을 왜 한 거야?
침착해. 침착해. 아니, 이, 형, 이.
왜 한 거야? 우리 뭐 걸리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거 왜
아무것도 없어.
형 내리지 마. 나만 내리라고 그랬잖아.
아, 나 지겹다.
내리지 마. 나만
아니, 재석이만 내리래잖아.
환기시키라 그래.
아, 환기는 이걸로 시킬게. 자,
방귀 꼈어.
방귀 꼈어. 방귀 꼈어.
조심해요.
아니 왜 맨날 재석이 형만 전화를
무슨 저, 저 형 약간 스파이 같아.
어, 이거 뭐 이런 건 아니겠지? 응? 다 나오네.
야, 우리가 알아들을 수가 없네.
야, 저 이상해. 입모양 잘 봐. 입모양 잘 봐.
어, 여보세요?
유재석.
예.
네가 원하는 대로 차를 바꿔줄 텐데 안타깝게도 새 차는 여섯 명밖에 탈 수 없다. 불가피하게 한 명을 버려야 하는데 너는 누구를 버릴 건가 말해라.
참 정말. 아니 어떻게 누굴 버립니까 저기서.
말해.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정말.
다 연기 같아 보이냐.
그럼 반대로 절대 버리면 안 되는, 반드시 함께 가야 하는 멤버를 한 명만 고른다면 너는 누구를 택하겠나?
나랑 눈 맞추네. 홍철이요. 저 눈이 마주쳤어요 지금. 예.
한 명 버리래요?
잘 알았다. 너는 지금부터 아주 좋은 일이 있는 것처럼 밝게 웃으면서 얘기한다. 크게 웃어. 다른 멤버들이 볼 수 있도록 더 크게 웃어.
어, 친해졌나 봐. 어.
베프다 베프.
좋아, 그렇게 웃으면서 전화를 끊고 새 차에 타라. 이상.
아니, 자, 잠깐만요. 아니, 일곱 명 다 같이 가야죠. 일곱 명 다 같이 가야죠. 여보세요?
짧게 해요.
뒷사람도 좀 씁시다.
나 지금. <laughs> 아니, 나는 여기 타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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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보세요?
노홍철.
네.
차에서 내려 공중전화 부스로 와라.
아이고.
뭐야?
감사합니다.
아, 한 명 구해준 거야, 네가 홍철이 지금?
아니라니까.
그럼 왜 갑자기 한 명 오라 그래?
아, 그런 거야. 나도 모르겠다니까 지금.
노홍철, 친하게 지내자.
믿지?
애경님.
노홍철.
예.
안타깝게도 새 차는 여섯 명밖에 탈 수 없다.
그래요?
불가피하게 한 명은 버려야 하는데.
예, 예, 괜찮습니다.
그들 중 단 한 명만을 구한다면 넌 누구를 선택할 텐가?
아니, 그러니까 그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네가 홍철이 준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아니야. 무슨.
정형돈 씨요.
좋아. 넌 지금부터 신나는 일이 생긴 것처럼 만세 삼창을 외친다.
만세! 만세! 만세!
잘했어.
어? 왜 이래?
야, 뭔데?
아, 좋은데 형님.
너 누구 얘기했냐?
아, 형돈 형이요. <laughs> 저희 형님.
선 가르는 건가 지금?
그렇지.
에이, 설마. 맞다.
여보세요.
정형돈. 이번엔 너다. 내려.
예, 반말, 반말해도 좋아요.
뭐야?
정형돈.
예, 범인님.
너희가 원하는 대로 차를 바꿔주겠다.
감사합니다, 범인님. 사랑해요, 범인님.
그런데 너희가 바꿔 탈 차엔 여섯 명밖에 탈 수가 없다. 그들 중 단 한 명만을 구한다면 넌 누구를 선택할 텐가?
아, 범인님 왜 그러세요? 하하.
좋아. 그럼 넌 지금부터 흥겹게 춤을 추며 전화를 끊고 새 차로 옮겨 타라.
예! <laughs> 감사합니다, 범인님! 예!
아, 뭐야?
이거 사람 차별하는 거야, 뭐야.
문제 맞추는 건가?
예! 뭐야?
뭐야?
아, 진짜.
아,
누구야, 이번에 누구야? 누구? 누구야?
다음 하하.
아, 이거 하하야.
내려.
아, 하야.
아, 나 불안해지는데 또.
하야, 사랑해.
어, 이거 이런 거 아닌 것 같아. 문제 맞추는 거 아니야?